감사합니다.
이모, 국물 좀 먹을게요. 우리 작년에도 수업 같이 들었지?
글쎄요.
동갑인데 말 놔. 나 하나 먹어도 돼? 지갑 놓고 와서. 아쉽다. 서로 다시는 안 봤어야 좋은 소식인데. 그치? 진짜 강사쌤 말대로 우린 희망만 품다가 죽을까? 넌 그 정도로 비관론자 같진 않네. 진짜 나 기억 안 나? 평소에 잡념이 많구나. 아줌마, 두 개 먹었어요. 응?